네, 안녕하세요. 사장님의 최고의 비서 최비서입니다. 자, 오늘 블루엠텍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지금 완만한 V자 반동 그리고 있습니다. 우리 주주님들 시가, 시초가 상한가였던 7만 원대 뚫을 날 얼마 남지 않았어요. 당장 우리 주주님들 제가 상장 첫날부터 우리 블루엠텍 같은 경우는 꾸준하게 여러분께 브리핑 영상 올려드리고 있죠. 제 영상 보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제가 당연히 이 자료 말끔하게 보내드린 바 있고요. 제가 여러분께 드렸던 시나리오와 목표가 아직까지 크게 변동 없습니다. 제가 드린 그 시나리오대로 완만한 V자 반동 우리 주주님들 꾸준히 가져가시면 될 것 같아요. 연말에 블루엠텍 우리 주주님들이 노다지 수익 제대로 가져가실 수 있도록 연말연시 이 추운 겨울에 따뜻한 주식 계좌 제대로 배부르게 만들어 드릴 수 있도록 여러분께 시나리오와 함께 1차 목표가 그에 따른 구간별 매매 타점 한번 짚어드리려고 해요. 바닥 빠르게 찍고 반등하는 시나리오이니만큼 우리 주주님들 지금부터 물량 눈치껏 잡아가보시길 바라겠습니다. 빠르게 움직이는 사람이 승자가 되는 게임이에요. 블루엠텍 아직까지 좀 갈피를 못 잡겠다. 지금 당장 요 상승 모멘텀, 오늘의 19에서 20% 상승 모멘텀 당장 이번 주에 얼마나 갈지, 매매 전략을 어떻게 세워야 할지 좀 막막하다 하시는 분들은 걱정 말고 오늘 영상 하나만 딱 끝까지 시청하시고요. 돈 되는 정보 확실하게 한번 챙겨 가보시길 바랄게요. 자, 본격적인 영상 시작하기 전에 우리 주주님들 제가 2023년 마지막 추천 종목 가지고 왔습니다. 올해 마지막 추천 종목이니만큼 제가 정말 엄선한 확신의 시나리오와 함께 여러분께 매수 타점 잡아드릴 거고요. 2024년 내년 연초부터 우리 주주님들 수익 제대로 잡고 시작하실 수 있게 요 노다지 황금 수익주 제가 한 종목 추천 제대로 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미리 잡는 사람이 이깁니다. 나중에 올라가고 나면 늦어요. 제가 그래서 선취매 타점 미리 잡을 수 있는 종목으로만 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12월 우리 주주님들이 미리 알아가시면 내년 초 1, 2분기에 제대로 돈길 걸으면서 새해를 시작할 수 있으실 거예요. 제가 산타가 이제 선물 주듯이 우리 주주님들께 연말 선물로 드리는 종목이니까 이번 기회에 한번 꼭 챙겨 가시고요. 지금 이 종목 살짝 소개를 드리자면 2024년 1분기 최소 500% 플러스 알파의 상승 시나리오를 가지고 있습니다. 최소 5배요. 최소 5배. 우리 주주님들 제가 종목명과 함께 시나리오 같이 보내드릴 거니까 눈으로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이 종목이 정말 매력적인 게 뭐냐면 무상증자 대기 중이라는 거. 그냥 1대2, 1대3 심심한 비율의 무상증자가 아니라 제2의 노터스라고 증권가에서 입을 모아 말할 정도로 역대급 고비율 무상증자예요. 노터스가 한 1대8 무상증자였죠. 여러분, 그래서 노터스 10배 이상의 상승 모멘텀 가져왔었습니다. 아시는 분들 아실 거예요. 그 노터스의 뒤를 잇는 역대급 무증 종목이니까 챙겨가세요. 이 종목이 유보율이 12,000%야. 이게 얼마나 높은 비율인지 여러분 감이 안 오실 것 같은데 유보율이 사실 900에서 한 1000% 정도만 돼도 야, 이 기업은 무슨 돈이 이렇게 남아도냐? 무상증자 무조건 하겠네. 주주환원책으로 무상증자를 무조건 할 거라고 예상을 할 정도란 말이야. 근데 얘는 900에서 1000도 아니고 지금 12,000%? 여러분께 돈을 그냥 냅다 뿌리고도 남는 재정성이 진짜 탄탄한 종목입니다. 게다가 지금 현재 세력들이 최소 1년에서 2년 가까이 물량을 매집한 종목이기 때문에 한 번 올라가면 웬만해선 잘 안 떨어져요. 떨어지더라도 계단식으로 천천히 떨어지기 때문에 여러분이 물릴 일이 없다. 단타 아니에요. 여러분, 제가 시나리오 드리는 대로 저점 매집만 올해 연말에 똑바로 하면 연초에 여러분 수익 가져가는 거 어렵지 않아요. 안전 수익 줄 아는 거예요. 급락으로 물릴까봐 무서워요. 이런 생각은 안 하셔도 됩니다. 최소 500% 플러스 알파라고 말씀드렸어요. 노터스 차트 보시면 우리 주주님들 3, 4천 원대에서 4만 원대까지 1000% 상승 모멘텀 가져왔죠. 막 10배, 20배 오르는 게 말도 안 되는 것 같죠? 여러분, 그렇지도 않아요. 우리 주주님들이 저점 바닥 매집만 똑바로 하면 10배, 20배 수익 모멘텀 여러분도 가져가실 수가 있어요. 아마 이 종목을 우리 주주님들이 저한테 받아가시면, 그리고 차트 확인하시면 엥? 이 종목 너무 차트가 좀 심심한데 이거 진짜 올라가는 거 맞아 싶으실 거예요. 왜냐면 아직 그 종목이 바닥 구간이거든. 올해 12월까지는 요 바닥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우리 주주님들 요때 매집 똑바로 해두시면 상승 모멘텀 그냥 팔짱 끼고 두 다리 쭉 뻗고 여러분 주식 계좌 잔고 불어나는 거 구경만 하시면 됩니다. 여러분, 저점 매집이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이 종목 올라가기 시작하면 늦어요. 애초에 점상으로 막 올라가기 시작하면 그냥 장 시작하자마자 바로 상한가 찍고 시작하는데 거기 여러분 비집고 들어갈 틈이 어디 있어. 여러분, 수익 구간만 해도 저점에서 여유 있게 계획적으로 매집을 한 사람과 이제 막 올라가기 시작할 때 뒷북 치면서 어씨 이 종목 올라가네 하면서 10,000원, 20,000원, 30,000원대에 그냥 어영부영 꾸역꾸역 들어가는 사람들은 수익 자체가 다르다니까? 노터스도 그랬어. 노터스 올라가는 순간, 올라가기 시작한 순간 사고 싶어도 못 사는 종목이었다니까요. 그만큼 저점 매집이 중요해. 미리 대비한 사람이 승자라는 거. 제대로 매집 타점 잡으시고 내년 연초에 제대로 돈방석 털썩 앉으면서 새해 시작할 수 있게 도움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주인공은 바로 여러분이에요. 이렇게 제 추천 종목으로 수익 보신 분들이 저한테 이렇게 자랑 카톡 많이 보내주시는데, 최비서님 저 딸내미 등록금 벌었어요. 저 가방값 벌었어요. 이렇게 자랑해 주실 때마다 진짜 제가 너무너무 뿌듯합니다.
특히나 올해 2023년 우리 2, 3분기 특히나 우리 주식장이 좀 많이 힘들었잖아요. 여러분 돈 때문에 참 고민할 사항이 많은 한 해였을 텐데 제대로 유종의미 거두고 내년엔 부자 되시라고 연말 선물 제대로 챙겨드리겠습니다. 다음에 저한테 카톡으로 이렇게 수익 봤어요, 돈 자랑하시는 분이 여러분이었으면 좋겠어요. 자, 추천 종목 지금 띄워드리는 번호 010-3917-0347 여기로 돈방석 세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추천 종목 이름과 함께 시나리오 같이 보내드릴 거예요. 여러분이 저점 매집을 어디서 하면 좋을지 매수 타점과 함께 상승 시나리오 목표가 여러분 불안하지 않게 짚어드릴 거야. 확인하시고 여러분이 조금 매력적이다 하시면 투자하시면 되고요. 아님 마세요. 강요하는 거 없으니까 일단 한번 받아보시고 한번 판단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제가 요거 다 무료로 드리고 있는 거니까 당연히 부담 없이 챙겨가시면 되겠죠. 010-3917-0347 돈방석 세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이 추운 겨울 여러분의 주식계좌만큼은 뜨겁게 한번 달궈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서 블루엠텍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주주님들 다시 한번 3만원 선을 복구하고 있습니다. 일단 세력 매집이 바닥을 탄탄하게 가져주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사실상 떨어진다고 한들 반등 모멘텀이 굉장히 빠를 거예요. 저점 지지선을 기어다니는 구간이 거의 없을 거라는 거야. 즉 우리 개미님들이 쓸데없이 멘탈 털릴 일이 없다. 지금 블루엠텍 같은 경우 제가 상장 초반부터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현재 경쟁률 대비 가장 큰 청약 증거금을 모았던 어마어마한 돌연변이 주였어요. 기관 투자자 수요 예측 대상에서 거의 한 경쟁률이 580대 1 정도였는데 증거금은 2조 원이 넘게 모였단 말이야. 우리 주주님들 경쟁률 대비 증거금이 높다는 건 큰 손 세력들이 그만큼 많다는 거예요. 사실 블루엠텍 주가가 초반에 살짝 무너진 이유가 뭐냐면 수요 예측에 참여했던 기관 투자자의 99.93%가 의무 보유 확약을 걸지 않았어요. 그래서 상장 당일에 유통 가능 물량 비중이 무려 33%까지 올라가면서 주가 가치가 살짝 희석된 거였단 말이야. 일시적인 주가 하락을 딛고 지금 반등 모멘텀 가져가고 있고요. 제가 블루엠텍 시나리오 받아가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얘가 가지고 있는 연말연시 사업 재료가 너무 좋아요. 의약품 유통을 주사업으로 하고 있잖아요. 바이오 테마주 업황 turnaround와 함께 무조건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작년만 해도 매출 771억 원, 영업이익 9억 원을 기록했는데 이것보다 무조건 한 단계 높은 재정성을 가져갈 것으로 보이고 있고요. 내년 1분기까지는 적어도 우리 주주님들이 마음 놓고 지켜보셔도 될 것 같아.
블루엠텍 제가 시나리오와 함께 1차 목표가 그에 따른 구간별 매매 타점 한번 짚어드릴 거예요. 아직까지 이 종목 나 좀 감이 안 온다. 내가 어떻게 투자를 해야 할지 갈피를 모르겠다. 헷갈린다. 좀 공포스럽다. 겁이 난다 하시는 분들은요. 망설임 없이 챙겨가세요. 당연히 제가 이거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안 가져가실 이유가 절대 없어요. 개나 소나 다 보는 뉴스, 기사, 뭐 종토방, 찌라시 이런 걸 정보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보다 무조건 앞서갈 수 있게 도움드릴게요. 남다른 매매 전략, 남다른 주식 계좌 잔고 다 여러분 걸로 가져가세요. 이거 친구 보여주지 마시고 혼자 보셔야 돼요. 자료와 더불어서 우리 주주님들이 또 좋아하시는 소통방 초대 코드 같이 보내드립니다. 이 안에서 제가 장중 실시간 정보 드리면서 여러분이 절대로 엉뚱한 데서 매매해서 후회할 일 없도록 추천 타점과 실시간 차트 이슈들 빠릿빠릿하게 보고 드리고 있어요. 관련 브리핑 영상과 저의 수익률까지 인증드리면서 여러분이 저 믿고 따라오실 수 있게 도움드리고 있으니까 010-3917-0347 여기로 블루 두 글자만 깔끔하게 문자 남겨주세요. 그럼 제가 이 모든 정보를 무료로 여러분 보기 편하시라고 문자로 보내드릴 거야. 이게 진짜 안타까운 게 무료로 드린데도 안 챙겨가셔. 그래놓고 나중에 타점 다 놓치고 다 물리고 그제서야 저한테 유유유 최비서님 저 어떡해요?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진짜 안타깝죠. 이미 버스 다 지나갔는데 그때 돼선 제가 여러분께 위로밖에 해드릴 게 없어. 정보도 타이밍이에요. 제가 여러분께 수익 구간 챙겨드릴 수 있을 때 가져가는 것도 복입니다. 이게 사람이 간사한 게 자꾸 잃고 나서 깨달아. 내 돈 다 버리고 나서야 아씨 그때 나 그거 미리 알았으면 좋았을걸 하고 후회한단 말이야. 자꾸 그렇게 뒷북치고 뒤통수 맞는 그런 주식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저도 그렇게 돈 날려봐서 아는데 진짜 얼마나 피같고 속상한지 너무 잘 안단 말이야. 확실한 길잡이, 확실한 정보력과 함께 내 돈 지키면서 똑똑하게 앞서가는 그런 주식 하시길 바랄게요. 블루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이 수익 보실 때까지 든든하게 끝까지 케어해 드릴 거예요. 절대 혼자서 이게 맞나 저게 맞나 싶은 불안한 주식, 긴가민가 아리까리 외로운 싸움 하지 마시고 저 최비서와 함께 부자 되는 주식 하시길 바랄게요. 자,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신 분들 제가 정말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